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지금 황당한 일인데 한동훈이야 뭐 그럴 수 있다고 쳐. 국민의힘의 당대표급이니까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주장하는 일 인당 이십오만 원 민생회복지원금 요거 반대할 수는 있다고 쳐. 근데 조국은 민주당 팔이 이재명 팔이 하면서 왜 이재명이 변치 않고 주장해온 기본소득 보편지원을 자꾸 반대하는 거야. 이러면서 표 달라는 거는 도둑심보지. 이재명 비율라도 맞추고 이재명의 정책에 같이 동참해준다면 이해를 하겠다만, 얘들 싹수가 보이잖아. 의석도 없는데 이재명 반대하고 있는데 얘들이 의석을 열 몇 석 차지하고 세력화하면은 얼마나 이재명의 정책에 반대를 하면서 깽판짓을 놓을까 빤히 보이지 않아? 이재명과 민주당을 까고 있는데 벌써부터 물가 상승이 우려된다고 한동훈도 조국도 그랬어. 기본소득은 물가 상승률과 연동하여 인상되므로 물가 상승이 기본소득 수급자에게 끼치는 영향 크지 않아. 그리고 되게 저 차원의 애들이 일부러 그러겠지. 서울대 법대 나온 애들이 이 정도의 경제학 기초 지식을 모를까? 통화량이 증가만 한다고 인플레이션이 늘어나는 건 아니야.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하는 거는 셀 수 없이 많은 요인들이 있어. 외적 외부 요인들이. 통화량 증가가 되면 무조건 인플레이션 된다. 이건 대학교 일 학년 수준이라고. 그 정도도 모르는 거야. 고등학생들도 좀만 공부해보면 아는 건데, 사회 경제적으로 묶여있던 돈이 순환되면서 물가 상승이 일시적으로 있을진 몰라도 그것보다 훨씬 더 좋은 승수 효과가 일어난다고. 긍정적인 효과가. 그리고 지금 물가가 불경기인데 잡지도 못하는 들이 그냥 경기 안 좋은데 물가 높은 상태로 가자? 이건 말도 안 되는 개소리야. 물가 상승과 경제 성장은 원래 동반되는 거야. 경기가 좋으면은 물가가 올라도 문제가 될 게 없어. 원래 경제 좋으면은 물가는 오르니까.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경기는 안 좋은데 물가만 높단 얘기야. 이런 상황을 타파하기 위해선 돈이 돌게끔 하는 보편지원, 재난지원금과 같은 민생회복지원금이 매우 필요한 시기라고. 지금 자영업자들 죽어나가고 있어. 거의 한계 상황이야. 현금을 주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하지 않을까 염려를 하는데 이게 현금은 아니잖아. 소멸성 지역 화폐잖아. 정해진 기간 안에 정해진 동네 가게에서 다 써야 돼요. 근데 경제 성장은 항상 인플레이션, 물가가 오르고 경제도 같이 올라가는 거라고. 요거는 완전 기본 중에 기본이야. 완전 초짜 경제학을 공부 안 한 사람들도 대충은 알아. 경제가 좋으면 물가도 오르는 거. 근데 지금 경제도 안 좋은데 물가만 비싸다고. 그럴 바에는 물가를 조금 같이 경기 좋으면서 올라가는 게 낫지. 이건 선순환 되는 거니까. 물가 상승률이 국민들의 소득 상승률보다 낮다면 인플레이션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물가가 오르더라도 그 오르는 부분보다 더 소득 상승률이 높고 경제 성장이 더 높으면은 물가 상승은 아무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정체되어 있는 경제를 요동을 치게 만들고 움직이게 만드는 게 기본소득이고 소멸성 지역 화폐란 말이에요. 지금 이십오만 원 민생회복지원금, 이게 큰 돈도 아니야. 십삼조 원이라고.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육백조야. 예산을 쓸데없이 딴 데 쓰는 것만 조금만 아껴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추경 예산이라고. 십삼조면. 십삼조 가지고 백조 이상의 경제를 돌리는 효과가 나중에 돌고 돌아서 더 이득을 본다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외국 나가서 막 퍼주면서 십삼조 풀어서 소상공인들 전국에 있는 분들 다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면은, 경기 살릴 수 있다면 이거는 돈도 아니야. 천조를 아가리로만 뿌린다고 하는 윤석열도 있는데.
인플레이션이 문제다. 물가를 더 올린다는 거는 어불성설이에요. 경제성장을 그럼 하지 말자는 얘기야. 그냥 이렇게 불경기 침체 상황으로 가자는 얘기야. 물가도 못 잡으면서. 경제가 잘 돌아가면 물가 좀 오르는 건 문제가 안 돼. 전혀. 오히려 환영할 일이야. 일본은 수십 년간 물가가 안 올라서 그거 올리려고 난리를 쳤다고. 현금을 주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하지 않을까 염려를 하지만 경제 성장은 언제나 인플레이션을 수반하는 거야. 물가 상승이 같이 동반하는 거라고. 물가 상승률이 국민들의 소득 상승률보다 낮다면 인플레이션 자체가 문제가 된 건 아니다. 지금 코로나 때보다 경기가 더 안 좋아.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최악의 불경기 상황에서 걱정해야 될 건 물가 상승이 아니고 불경기, 디플레이션이라고. 그러면은 민생 회복지원금 안 뿌리고 불경기 침체 상태로 물가도 잡지 못하고 그냥 가자고. 이재명과 민주당 팔이하면서 백 퍼센트 보편지원 기본소득을 물가가 오를 수 있다고 방해하는 거는 욕 좀 처먹어야 돼. 조국은. 지금 인플레이션 물가 오르는 거 걱정할 때가 아니야. 불경기 걱정할 때야. 얘들은 중요한 포인트를 일부러 외면하고 있는 들이야. 서울대 법대 정도 나왔으면 기초 경제학 정도는 공부한 들이라고. 이거 알 텐데 일부러 이재명을 반대하고 죽이게 하는 거지. 일본은 한 이삼십 년간 물가가 안 올라요. 그래서 불경기 잃어버린 이십 년, 삼십 년 겪고 있다가 드디어 물가가 올랐다. 얘네들이 신나고 있다고 지금. 디플레이션, 불경기지. 물가가 안 올라. 그러면서 경제가 선순환이 안 돼. 돌지 않아. 그래서 계속 침체로 이삼십 년을 버틴 게 일본인데 드디어 이제 물가가 오른다고 신나하고 있다고. 우리도 한동훈 윤석열 정권 계속되고 조국 자꾸 떠매기고 이러면서 이재명 죽이게 하면은 잃어버린 이십 년, 삼십 년 일본 따라간다. 진짜로. 이번에 총선에서 이재명 민주당 몰빵 지지 해줘야 돼. 지금 경제가 중요한 거야. 이념 대립이다 이런 거 상관없어. 빨갱이네, 틀딱, 태극기부대네, 보수네, 반공이네 이런 거 필요 없어. 지금은 경제가 언제 망할지 모르는 상황이야. 총선 끝나고 뭔가 터져 또. 어떻게든 경기 살려줘야 돼. 자영업 하신 분들 전국에. 이재명 총선 압승하면 주 사 점 오 일제 시작돼요. 그러면은 전국에서 매주 한 반나절이 돈 쓰는 시간이 늘어나는 거라고. 금요일날 오전 근무만 하고 점심 식사는 다 같이 또 회식을 하고 전국적으로 자영업자들이 돈을 버는 세상 돼. 취미, 여행 관련된 사업 하신 분들 다 돈 벌어. 주 육 일 근무하던 시기에 김대중 때 주 오 일을 정착시켰는데 처음에는 반발이 심했지만 주 오 일제 하면서 전국적으로 레저다, 여행 산업이다, 취미 산업이다, 에스유브이 차량이다, 경제가 엄청 돌았다고. 월급 똑같이 하고 사 점 오 일제 하면은 돈 쓸 시간이 늘어나고 또 주 사 점 오 일제로 고용도 좀 더 늘어날 수 있고 경제 돌릴 수 있는 신의 한 수가 사 점 오 일제고 자영업자들 빠르게 수혈해 줄 수 있는 이십오만 원 민생회복지원금, 이것도 신의 한 수야. 진짜 경제 바로 살릴 수 있어. 일본은 물가가 안 올랐어. 이십 년, 삼십 년째. 일본의 물가를 보면은 빅맥 지수 이런 거 있잖아. 일본은 라멘 지수랑 규동 지수가 또 있어. 일반 서민들이 가장 많이 먹는 음식들의 물가를 수치화한 건데 일본 경제가 성장하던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까지 엄청 물가는 올랐다고. 경제 성장이 되니까 물가가 오른 거였어. 근데 팔십 년대부터 불경기가 시작되면서 물가는 그대로야. 요 파란색이 요시노야 규동 덮밥집이야. 여기 점심에 직장인들 매일 먹어 점심. 녹색깔이 빅맥, 맥도날드. 라면도 가파르게 물가가 올랐지만 완만해졌어요. 경기가 안 좋으니까 물가가 잘 안 오르는 거야 일본은. 요거를 타파를 해야지 경제가 요동치고 선순환으로 도는 거거든. 일본은 요거를 타파해보려고 난리를 쳤어요. 아베노믹스나 뭐다, 그지? 근데 얘들은 결실을 맺고 있어. 이제 물가가 오르기 시작했대. 근데 물가 오르는 것 자체가 문제인 것처럼 저차원 내 선동질을 해요. 한동훈과 조국이 서울대 법대 나온 새끼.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 설명해 줄게. 인플레이션 물가가 오르는 거야. 이건 경기가 좋으면 올라가는 거야. 당연히 물가 상승. 근데 여기 롤러코스터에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있지. 스태그플레이션. 이게 정체된 건데 요 스태그플레이션의 뜻이 뭐냐? 지디피, 경제 성장률, 국민소득 이거는 떨어져. 돈벌이는 안 되는 거야. 돈벌이는 안 되고 실업률 올라가. 지금 청년들 대졸 취업자들 취업 안 돼. 그리고 사오십 대 분들은 어디 재취업 할 데가 없어. 식당 알바짜리 하나 하는데도 몇십 명이 줄을 선대. 그리고 수요가 떨어진 거야. 사람들이 돈을 안 써 지금. 싼 것만 사. 물가 비싸니까. 그러면서 물가만 오르는 거야. 경제는 최악이라고요. 돈은 못 버는데 실업률은 올라가고 돈을 쓰려는 사람도 없어. 그런데 물가만 올라요. 지금 딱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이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이라고. 정체된 상황. 최악이지. 물가 상승률을 잡지를 못하는데 경제 성장률은 계속 떨어지는 거지. 지금 전형적인 스태그플레이션을 겪고 있는 게 대한민국이에요. 이게 더 악화돼서 디플레이션으로 최악의 경제 폭망으로 가기 전에 돈을 풀어서 이십오만 원 전 국민에게 누구나 이걸 다시 살려보자는 게 이재명의 주장인데 물가 오르는 거 걱정을 한다? 민생, 약자들에 대한 배려심이 없는 주장이야. 디플레이션, 롤러코스터에서 절벽으로 떨어지는 요거를 막아보려고 이재명이 이십오만 원을 전 국민한테 보편 지원하자는 거야. 경제 성장이 경제 전반에서 둔화되는 현상, 인플레이션의 정반대로 물가도 내려가고 취업도 안 되고 경제 성장률도 하락하고 모든 게 떡락으로 가는 게 디플레이션이야. 저거 가면은 이제 뜨는 거야 우리나라. 지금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에서 돈을 뿌려서 물가 조금 오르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좋은 효과들이 많아. 돈이 돌고 이재명이 어떻게든 살려보자는 거야. 총선 후에 경제 금융 위기가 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근데 물가 상승이 걱정이 된다는 조국의 발언은 개같은 발언이야. 경제를 살릴래? 물가만 잡을래? 지금 물가도 못 잡는 주제에 윤석열 정권은 우리나라의 짜장면 가격 추이를 보자. 천구백칠십 년대에 백 원이었어 한 그릇에. 경제 성장률과 함께 물가는 오르는 거야. 물가가 오른다는 것은 경제 성장률이 동반된다면 당연한 거라고. 상식적인 거야. 근데 지금 물가만 비싸고 경제는 떡락 중이라고. 장사가 안 돼. 수출도 안 돼. 경기가 안 돌아. 돈이 안 돌아. 이거를 타파해 볼 수 있는 게 이십오만 원 전국민 보편 지원해서 자영업자들 이 내수 경기라도 좀 살려보자. 물이 고여가지고 썩어 들어가고 있는 이 경제 호수에 파장을 일으켜보자. 또 돈이 돌게 하자는 거라고. 근데 그걸 반대하고 물가 상승 우려가 있다고 지적을 한 조국은 서민 경제, 민생 이런 거 상관없고 관심 없는 이야. 이재명을 내심 뒤로 죽이고 싶어하는 인간이라고. 그런데 윤석열은 부자 감세만 나오고 있어. 부자 감세. 법인세 급감, 법인세 막 낮춰줘서 재벌들이 돈 번다고 그걸 투자하고 경제가 돌아가고 취업을 늘리고 이러냐? 전혀 안 그래. 법인세 계속 수십조 깎아줘요. 세수가 거덜나서 나라가 망하고 있어. 법인세 최고세율 이십이 퍼센트로 인하하고 일 주택자 십사억까지 종부세 비과세하고, 윤석열은 천조 지원한다고 나라 곳간 파괴시켜놓고선 아가리 털고 있는데 십삼조로 전 국민이 누구나 이십오만 원씩 받게 돼서 정해진 기간 안에 이걸 동네 가게에서 다 써야 된다. 요거 하나만으로도 얘는 지금 구백조 타령하고 있는데 윤석열은 십삼조 쓰는 게 빨갱이 포퓰리즘이고 현금 퍼주기냐? 그걸 또 반대를 하는 조국은 윤석열, 한동훈이 반대하는 건 이해는 한다 쳐. 국민의힘 쪽에 있으니까. 또 윤석열 정권은 회사 대대손손 물려줘도 세금 안 내게 자기 자녀들한테 회사를 물려줄 경우에는 상속세를 계속 유예를 해준 거야. 평생. 그래서 평생 수십 수백 년이 지나도 자기 자손들한테만 회사 물려주면 상속세 유예라는 건 아예 안 내게 해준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정말 경영을 잘하는 전문 경영인 시스템이 아니고 그냥 온갖 모질이 띨띨이들도 다 상속세 안 받으려고 회사 물려받아서 회사 망조로 안내하는 거지. 대한항공 사례 봐봐. 한진그룹 형제 남매들이 회사 망하게 하잖아. 그래서 상속세 전면 개편해서 부자들 돈 안 내게 해주겠다. 그런다고 경제가 살아나는 것도 아닌데. 윤석열 정권 지금 세수 펑크 났어. 역대 최대 오십육 조의 세금이 덜 걷혔어. 이천이십삼 년 예상 세입이 사백 조였는데 실제 세입이 삼백사십사 조. 우와. 대기업들 부자들 세금을 감세해준 거야. 부자 감세. 그렇다고 신규 채용을 막 해주냐? 대기업에서? 오히려 정리해고하고 막 자르고 있다고. 법인세 인하가 부자 감세라는 지적에 서민들한테 더 큰 도움 됩니다. 부자 감세해주면은 부자들이 돈을 써서 낙수 효과로 중산층 서민들도 돈 번다. 이거 경제학에서는 폐기된 지 오래됐어요. 미국에서도 이거는 전혀 작동하지 않는 논리라고 아예 규정을 내렸는데 낙수 효과 타령이야. 미국의 날리면 형님도 얘기했잖아. 낙수 효과는 결코 작동한 적 없다. 낙수 효과, trickle down effect라고 하는데 낙수 경제라는 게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하지. 위에 있는 부자들, 대기업, 재벌들한테 돈을 풀면 이게 또 다 넘쳐 흘러내려서 중산층, 서민층까지 다 잘 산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재벌들, 부자들, 기득권들의 컵 크기만 커지는 거야. 밑으로 안 내려와. 얘들끼리 헤쳐먹는 세상이 되는 거라고. 실제로 한 번도 효과가 있었던 적이 없는데 왜 낙수 효과를 아직도 주장하는지 모르겠어. 미국 날리면 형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데. 이천십오 년 기사야. 아이엠에프에서도 낙수효과는 완전히 틀린 논리라고 확정지었어. 부유층들이 소득이 증가하면 오히려 성장이 감소해. 근데 하위층들의 소득이 증가하면 경제 성장이 오히려 촉진된다고. 이게 내가 계속 주장하는 분수효과라고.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게 진짜 경제 살리는 거다. 이재명의 주장하는 기본소득, 소멸성 지역화폐가 진짜 경기 잘 돌아가게 하는 거다. 밑에 서민들한테 다 뿌리는 거야. 그러면 돌고 돌아서 대기업들도 매출 늘어나요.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에서는 낙수효과, trickle-down effect가 완전히 틀린 논리라고 이천십오 년부터 밝힌 거야. 낙수효과가 대기업과 부유층 소득이 늘어나면 투자가 촉진돼서 경기가 부양되며 이로 말미암아 저소득층에도 혜택이 돌아가 소득 양극화가 해소된다는 논리인데 이건 적폐 세력들이 만든 논리야. 아무 작동을 한 적이 없던 논리. 그래서 아이엠에프의 보고서의 결론이 하위 계층의 소득을 늘리고 중산층을 유지하는 게 성장에 도움이 된다. 소득 불균형의 확대, 빈부격차가 커지면은 경제 안정에 심각한 충격을 가해요. 문재인 정권 오 년간 빈부격차 지수, 지니계수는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크게 벌어졌어. 빈부격차를 매우 큰 막장 세상을 만든 게 문재인의 업적이야. 소득 불균형 확대, 빈부격차의 확대는 경제 성장을 저하시키는 요인이 된다고. 그래서 상위 이십 퍼센트의 계층 부자들이 소득이 일 퍼센트 증가하면 이후에 오 년의 성장이 연평균 영 점 영팔 퍼센트 감소한다고. 부자들이 돈 계속 더 잘 벌수록 경제 성장률은 줄어드는 거야. 그런데 하위 이십 퍼센트의 소득이 일 퍼센트포인트 늘어나면 같은 기간 성장이 연평균 영 점 삼팔 퍼센트 확대된다고. 서민들, 약자들한테 돈을 뿌리는 게 훨씬 경제 성장에 도움이 된다는 얘기야. 오히려 빈부격차를 만들어버린 문재인과 윤석열. 우리나라 윤석열 정권 심판하지 못하면 일본 같은 잃어버린 삼십 년 되고 진짜 중남미급의 나라가 돼. 아르헨티나 같은 나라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주구장창 주장하는 분수효과, 저소득층, 일반인들 전국에 있는 국민들 누구에게나 다 똑같은 금액을 선별하지 않고 보편 지원을 백 퍼센트 하면은 그걸 또 이재명이 주창한 소멸성 지역화폐로 정해진 기간 안에 돈을 다 써야 된다. 동네 가게에서. 이러면은 진짜 경제 다시 살아나. 이십오만 원 지원을 반대 스탠스를 보인 조국은 대가리 박아야 돼. 민주주의 지키려는 아니고 서민 편도 아니야. 기득권 편이야. 이재명 팔이 민주당 팔이에서 어떻게든 표 갈라치기 갉아먹기해서 이재명의 민주당 흔들려는 갈라치기 종자라고.